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진심, 전심, 믿음의 기도.
진심, 전심, 믿음의 기도.
아멘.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은 항상 형통한 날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전도서 7장 14절에 이렇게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곤고한 날과 형통한 날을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곤고한 날도 있고 형통한 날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곤고한 날에는 한번 뒤돌아봐라. 왜 이런 일이 생겼나? 또 형통한 날에는 우리가 기뻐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이렇게 사계절이 이렇게 사이클로 돌아가듯이 낮과 밤이 사이클로 이렇게 돌아가듯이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렇게 비가 오잖아요. 근데 맨날 비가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햇빛도 쬐는 날이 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그렇다는 거예요. 또 <clears throat> 7년 풍년, 또 7년 흉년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고난의 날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현재 잘 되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 날이 계속 되는 게 아니고 7년 풍년이 있으면은 또 7년 흉년이 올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7년 풍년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요셉이 했던 것처럼 이 흉년의 날이 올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우리 인생에는 대비하면서 지금 잘 나가고 있을 때 저축도 해놓고, 그리고 그럴 때에 오히려 기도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한번 잘 되면은 계속 잘 될 줄 알거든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렇게 좋은 날도 있고 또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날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이런 좋은 날도 있지만 고난의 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거든요. 시편 44편 24절에 보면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형통한 날에는 시간이 금방 지나가고 좋을 때는 금방 지나가요. 근데 이 곤고한 날 때, 고난의 날은요, 왜 이렇게 힘들고 빨리 안 지나가는지요. 예, 욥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난의 시간이 참으로 길고 힘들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이 마치 우리를 잊어버린 것 같은 좋은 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곤고한 날에는 우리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잊어버렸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앞이 캄캄할 때, 바로 이럴 때 우리가 뭐 할 때입니까? 하나님을 찾을 때인 거죠. 네, 우리 복음성가에 드렸잖아요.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우리가 앞이 캄캄할 때, 바로 그럴 때 우리가 기도를 잊지 말고 바로 하나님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이 찬송도 기도라는 거 아세요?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할 때에 그 찬송 안에 우리의 기도가 같이 거기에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울 때나 또 고난 가운데 있을 때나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찬송 안에도 우리가 고난당했을 때에 얼마나 우리의 위로를 해주는 그런 찬송이 많습니까? 그렇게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왜 고난이 찾아올까요? 이 고난이 찾아올 때 사람들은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떨 때는 정말 부당하게 내가 고난 당할 이유가 없는데 왜 고난이 왔지? 욥처럼 우리는 내가 고난 당할 그런 이유가 없는데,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고난이 때로는 죄가 있어서 매를 맞을 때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을 때는, 그럴 때는 아무런 칭찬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라는 것은 이렇게 때로는 부당하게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는 거고, 이유 없이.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죄가 있어서 징계를 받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또 고난이 찾아올 그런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고난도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한 맹인을 보고 제자들이 물었어요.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아니면은 이 사람의 죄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이 사람이나 부모로 인해서 부모로 인한 것이 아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나오는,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 고난이 하나님 나를 연단하기 위함입니까? 이것이 부당한 고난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저를 기억하사 긍휼히 여겨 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죄로 인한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고난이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고난에 찾아왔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자세로 가야 될까요? 우리가 진심을 담아서 기도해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랬어요. 하나님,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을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면서 이 히스기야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의 전심으로, 진실과 전심으로 기도하는 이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산헤립의 그런 모든 군사들을 18만 5천 명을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싹쓸이 송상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병들었을 때 기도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의 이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를 병을 고쳐주시고 15년 생명을 연장해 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잘못했을 때, 다윗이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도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랬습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하나님은 뭘 원하신다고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한다 했습니다. 우리가 거짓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진실한 기도를 하나님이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안에 항상 거짓의 영이, 속이는 영이 우리를 틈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정직한 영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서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한 마음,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줄을 믿습니다. 내가 고통스러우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 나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 괜찮은데요? 그게 아니라 정말 괴로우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진심을 보고자 원했습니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바칠 때에 하나님께서는 뭘 보시기 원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그 마음의 진심을 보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진심의 마음을 가지고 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내 독자 이삭이라도 아끼지 아니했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이제야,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아노라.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의 진심을 보셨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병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병들었을 때 어떤 기도를 받으신다고요? 우리의 믿음의 기도, 우리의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겁니다. 저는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그 에스겔 34장의 그 제목이 두 목자거든요. 두 목자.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많은 목자들을 보냈습니다. 제사장도 보내고 선지자도 보내고 왕도 보내고 다 이 왕, 제사장, 선지자 이런 사람들이 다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백성들을 다스리고 또 그렇게 지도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들의 마음이 한결같이 그들은 다 타락하고 욕심을 부리고 그리고 제대로 돌보지 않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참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만약에 오신다면 어떻게 목회를 하셨을까? 그 예수님이 오신다면, 다시 우리 교회에 오셔서 목회를 하신다면 예수님께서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에 병든 자들이 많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새벽에도 5시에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 목회를 하신다면 정말 우리 교회의 병든 자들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강하게 하실 텐데 저 자신이 너무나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해서 이렇게 병든 자들이 많은데 제가 전혀 그들을 터치하지 못하고 이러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예, 우리 양년 성도님도 지금 병원에서 지금 8개월째 저러고 계시는데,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진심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그렇게 정말 기도하면서 나아갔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기적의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구원한다라고 마가복음 16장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 즉 나으리라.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 병든 분들 손을 얹고 기도하면 나아야 되잖아요. 우리 예수님이 손을 얹으면 나을 텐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꼭 같이 여러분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의인의 간구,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영국의 조지 뮬러 목사님은 5만 번의 기도응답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잘 알고 이렇게 있습니다. 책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천 명의 고아들을 돌보면서 한 번도 후원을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기도했을 뿐입니다. 이 하나님은 이 조지 뮬러의 믿음을 보시고 공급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어느 날 아침에 고아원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조지 뮬러 목사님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어요. 당황하지 않고 그 아이들을 앉혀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바로 그때에 빵집 주인이 빵을 가져다 줬고 우유 배달부의 수레가 고아원 앞에서 고장이 나서 우유를 공급해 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공급을 멈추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늘문이 막혔을 때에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이 숨쉬고 똑같이 화장실 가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더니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다. 간절히 기도했다. 여러분, 전심으로 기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다시 기도하니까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엘리야의 기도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문이 열려야지. 그리고 전도의 문이 열려야지. 그래야지 전도도 되는 것이고 역사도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사도 바울도 기도에 골로새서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어제도 우리 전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지역의 영혼을 보내달라고 멈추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계속 우리가 토요일마다 기도하면서 그렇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주셔야지만 되는 겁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문을 열고 닫으시는 분이에요. 열기도 하시고 닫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예수님께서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능히 닫을 사람이 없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니까 거기서 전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에 마케도냐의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라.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닫힌 아시아로 간 것이 아니라 열린 유럽 쪽으로 향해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바로 열고 닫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하늘문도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형통의 문을 열어주시고 축복의 문을 열어주셔야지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초대교회에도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하늘문이 열리도록, 하늘문이 열리도록 그렇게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드디어 열흘 동안 기도하고 있었는데 오순절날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하늘문이 열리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부터 불이 떨어졌습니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에서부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에게 임하였습니다. 성령의 불이 어디에서 임했습니까? 하늘에서부터 하늘문이 열리고 그들이 이 성령이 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120명의 제자들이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을 받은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령 받고 은혜 받고 능력 받아서 그리고 치유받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것이 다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바로 우리가 진심으로 그리고 전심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전심, 우리가 진심 믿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찬양할 때도 우리가 진심을 다해야 됩니다. 전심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하고 전도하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고 형통의 문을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10일 날 우리 교회에 우리 양홍여 성도님 아주 중요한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셔서 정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심과 전심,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살리고 하나님 교회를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그동안 기도하면서도 히스기야처럼 진실과 전심으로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 연약함과 두려움과 눈물을 쏟아내며 진심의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저희들이 쉽게 포기하고 아버지 하나님 낙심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매달리고 간절히 부르짖는 엘리야처럼 전심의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우리가 의심과 불신 가운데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결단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 가정에, 교회에, 이 민족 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성령의 축복의 불길이 다시 한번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